좋아, 아주 또 퍼덕퍼덕거리고 있는데요. 복돌이 쏜살같이 뛰어가지고 저기서 퍼덕퍼덕거리면서 웃고 있는데요. 복돌군, 니 그래놀라, 짱그래놀라 아빠가 준 그 오리고구마 그거 먹을지 모르겠다. 잠깐 갖고 나가볼게. 잠깐만. 짱그래놀라 아빠가 이거 줬거든요. 이거 한번 복돌군 한번 줘볼게요. 복돌군 보복돌이 낮은 보복 보복돌이. 자, 이거 자, 자 고구마 품은 오리 이거 먹어봐. 과연 오리만 벗겨 먹을 것인지 고구마도 먹을 것인지. 겉에 오리가 싸고 있으니까 맛있게 먹네요. 고구마 먹을, 고구마 먹는 건 이게 최고네. 복돌군 포복돌군 들어놓어도 소용없어. 들어놓어도 소용없어. 세스키모 복돌군. 어? 뭐? 치고 난리 났네. 오, 다 녹았어. <laughs> 자, 그냥 오리고기. 보복돌군 세스키모 멀티 삼 티까지 집을 확장한 포복돌군. 포복돌군 또 하나의 집, 또 하나의 집 포복돌군. 웃어요. 맨날 택배 옆에 가가지고 딱 하니. 이번에는 닭가슴살이다. 자, 이거는 밥그릇에 넣어주고, 자, 끄집어내서 먹는 포복돌군. 자, 가봅시다. 이거 언제 왔어? 어? 언제 왔어요? 언제 왔어? 네? <laughs> 자꾸 왜 들어놓는데 몇 번째야? 이게 몇 번째 들어놓는겨? 몇 번째 들어놓는겨?
자, 복돌군. 자, 오리, 오리, 오리 고구마 이거 하나 더 먹어라. 자, 우와. 자, 순서대로. 오, 오, 오. 야, 야, 인간적으로 옷은 씹어 먹지 마라. 복돌군. 자, 마지막이야. 이것까지만 먹어. 복돌아, 간식 많이 먹었으니까 다음에 보자. 다음에 또 올게요. 복돌이, 포복이, 복돌이, 포복돌이. 안녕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와요.
네네.
알죠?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온다고 말씀드렸죠?
아, 네네. 전화 어저께.
예. 왜 웃는 거 봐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오전에 열한 시에서 한 열한 시에 출발인데 여기부터 올 거니까.
아, 네네. 음, 네네.
예. 제가 지금 포복돌이 그 유튜브 채널에 또 제가 출연하는 건가요?
아, 아, 아.
<laughs> 야, 이거 참. 얘는 어떻게 이렇게 저기 뭐냐, 사람을 좋아하는지 진짜 참.
근데 그건 뭐, 타, 타고난 거죠, 뭐.
예. 아, 그쵸.
네.
얘, 얘가, 얘 견주님이 되신 것도 청년 견주님 진짜 축복이에요.
그쵸, 엄마가, 네.
예, 예, 진짜 거의 뭐 얘 미소는 백만 불짜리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웃고 이렇게 하는 애가 진짜 제가 여기 남면 남산면 다 다니지만 진짜 얘, 얘는 다른 애들은 비슷한 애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백구 진돗개 비슷한 애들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
얘 같은 애는 진짜 얘는 거의 뭐 백억분의 일이에요. 이런 강아지는 전 세계에도 없을 거예요. 오로지 얘 딱 한 마리. 근데 곰지도 바둑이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얘가 곰쥐랑 비슷한 생활하고 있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보면은 곰쥐도 딱 아주 멀리까지는 안 가고, 얘, 얘도 멀리까지는 안 가고, 요, 여기만, 이제 근데 또 이제 여기 작물 심으면 또, <laughs>
어, 맞아요. 맞아요. 예. 그게 한 가지 그거지만은, 근데 그 라이카네 영상 보셨어요? 라이카? 저기 저 라이카 요미 그 고양이 데모 땅, 음, 데모님 그, 그 땅끝마을.
라이카가 뭐 그 대, 대모님, 예,
그분은 이제 어느 정도 땅을 이제 막 촬영도 제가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땅을 이제 이렇게 해서 울타리를 치긴 치셨는데 여기는 그게 쉽지 않잖아요.
예, 예. 그러니까 저 밑에도 저희 땅인데 거기는 이제 저도 농사를 안 짓고 어머니도 이제 힘드시니까 저기는 이제
예. 아, 예. 가능한 곳이 있긴 있나 봐요, 장소가.
예, 예.
아,
저, 저, 그러니까 저기 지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요, 요 위에 말고 바로 밑에 땅.
저기, 저기 앞에.
예.
아. 근데 이제 거기서 만약에 울타리를 쳐가지고 그 안에 크면은 조금 줄 묶인 거보단 조금 자유로울 텐데, 사실 얘 포복돌이 얘하고 곰지 이런 애들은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친구들이다.
뭐 그쵸.
표정과 행동, 모든 것들이 정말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든다. 포복이와 곰지는 집 안과 밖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. 시골 마을이다 보니 농작물을 심게 되면 조금의 제약이 있겠지만 그래도 견주님 가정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계속 살아갈 겁니다. 포복이가 저를 보며 활짝 웃습니다. 저 미소 좀 보세요.
아흔 살 넘, 넘으셨다 그러더라고요.
아흔 살이 넘으셨다고요?
예, 예,
<gasps> 어, 나이 진짜 많으시구나.
예,
그래가지고 저 되게 흐뭇하고 되게 좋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아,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우리 포복이, 포복돌이 청년견주님은 곰지 쓰다듬어주고 하시는데요.
아, 예. 그러니까 그거는 왜 그거 그 그래서 예전에도 그 이제 기사님은 강아지 냄새가 많으니까 곰쥐가 이제 피할 수도 있, 는 거잖아요.
그래서 제가 네, 네,
강아지 냄새가 많이 나니까.
어, 어, 맞아요.
예,
근데 걔는 곰지는 제가 촬영해서 올린 거에는 하도 많으니까 많이 피하긴 하는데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는 또 다가와서 핥아주고 할 때도 있어요.
예, 예. 아, 예, 아,
근데 집에서는 잘 그러더라고요. 집 근처에서.
아, 집 근처에서.
근데 이제 성원빌라나 떨어지면 더 경계를 조금 하더라고요.
아, 조금, 예, 예. 아, 아,
근데 역시나 간식은 잘 받아먹고. 근데 어, 어제 올린 영상 보면 좀 비슷하게 생긴 애가 뛰어와서 막 핥아주고 막 해요. 쇼츠에 어제 올린 거.
예.
근데 곰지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근데 알고 보니까 바둑이더라고요.
아, 딱 곰쥐 새끼가 아닌가 했는데, 얘, 얘랑 가는데 그 차 다니는데 길에 이렇게 질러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
아, 아, 저는 어, 우리 견주님 영상 이런 거 보고 뭘 느꼈냐면은 그 눈썹이하고 이런 애들 있잖아요.
예, 예.
내가 제가 아 그래요?
눈, 눈썹이 저쪽에 살아요. 예.
그러니까 제가 못 본 친구잖아요. 그러니까 아 택배 배달을 아무리 많이 다녀도 택배를 안 시키면 못 보잖아요. 그래서 정말 많구나.
아, 그리고 이게 걸어 다니는 거랑 차 타고 다니는 거랑 또, 예.
아 다르죠.
아, 그- 그리고 또 며칠 전에 큰일이 있었던 게, 아, 그러니까 그, 그 더, 덫은 알죠.
예, 예.
덫, 혹시 어저께 못 봤, 덫, 덫에 그, 걔, 걔 걸렸었거든요.
더존? 봤어요. 덫에 걸린 애 봤어요. 구조 요청하셨다고.
예, 예. 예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아, 그럼 금방 오셔가지고 풀러줘가지고 이제 아줌마한테 전화했더니 아줌마가 데리고 가셨죠.
저,
바로, 바로 집 앞에서 걸린 거니까.
아 혹시 그 뜨락 뜨락 친구예요?
예, 뜨락 그 친구예요. 예.
아 뜨락 친구, 뜨락에 예 많아요.
뜨락에서 꼭 다섯 마리가 있더라고요.
그 친구 검은 애들이 겁나 많아요.
다섯 마리인데 제가 아는 건 이제 하얀 애 세 마리, 검은 애 두 마리인데 큰 애 말고 작은 애.
예, 똑같이 생긴 애들이. 예, 예.
아,
근데 그 근처에 이제 덫이 있었다는 거잖아요. 그게 어떤 동물의 덫이었어요?
그 개, 개덫은 아니잖아요.
그냥 그냥 예, 우리가 생각한 옛날에 쥐덫 같이 요, 요 새까만 거에 한 요만한 거 있잖아요. 새까만.
아, 쥐덫, 쥐덫 용도인가요? 쥐덫인가?
음, 제가 이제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으로는 그걸 쥐덫으로 알고 있거든요.
예.
근데 좀 컸죠.
아, 아,
이게 잘 안, 잘 열리지도 않더라고요.
아. 그러니까, 예, 예.
그래, 근데 그, 거기 할머니, 아, 그 아주머니가 그 아저씨, 아, 그 아저씨 뭐, 그러니까 뭔가, 그리고 옆에가 그거잖아요.
누렁이, 누렁이 아저씨.
아, 그러니까 또 옆에 집이 뭐냐, 거기 방앗간.
예. 예.
그 아주머니가 잠깐 나와가지고 여기 차 된, 그러니까 설명을 드렸어요. 혹시 거기다가 그 집 차를 댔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<laughs>
오, 포복이, 포복이, 오, 오.
그냥 좋아서 뭐 달려갔.
포복이가 고양이를 보고 흥분해서 뛰어갔다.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다.
고양이, 고양이들 뭐 완, 아니,
계속 찾는다.
아, 그,
근데 저희 개도 그래요. 저희 개도, 예.
아, 이거는 뭐 본능, 본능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, 놀래가지고 저도.
또 잡, 잡지도 못할 거예요.
예.
공아, 고, 고양이가 워낙 빨라서.
고양이 빨라요.
예.
어마어마하게. 근데 새로운, 새로운 모습이네요.
그나마 이렇- 이렇게라도 노니까.
포복돌이. 그, 그의 견주가 있거든요.
근데 얘 코, 얘 코에 잔티 이거 또 꽂아놨네.
그, 그 애, 그의 견주가 있어요. 아저, 하저, 할아버지인데 되게 난폭해요.
네네.
약간 할아버지.
어,
그래서 자기 개인데 자기한테 도망 다닌대요.
어,
그래서 맨날 뜨락으로 가 있대요.
아, 걔가,
<laughs> 맞아요. 자기 개인데 자기를 도망 다니고 목줄 갖고 막 잡으러 다녀도 안 잡혀요.
어,
막 도망 다녀요. 그 자기 주인 할아버지인데 밥만 먹고 간대요.
네네.
그냥 자기 집에 와서 <laughs> 자기 개인데.
어,
그래서
원래 거기 쉬, 쉼에서 키우던 개가 트럭으로 간 거는 가기도 했거든요.
아 저는 그래서 그 아저씨가 논 덫인 줄 알았어요.
네. 어,
예, 그, 그 근처에 살거든요.
어,
그 뜨락 아줌마도 아, 저 아저씨 개인데 자꾸 우리 집에 온다 그러더라고요.
어,
누렁이 황구가. 근데 이 아줌마 워낙 개를 좋아하고 다 받아주니까.
네. 그 아줌마가 병원 갈 때 이제 산책하라고 풀어놨는데, 그렇게 된 거예요.
예. 예. 그러니까 주인을 물어버리니까 교정을 해야 돼.
그거면 그거는 예, 예.
예, 교정을. 안 그러면, 예.
아무튼 한 번 물렸는데 요번에 심하게 또 그러셨다 그래가지고.
심하게 걔하고 저 제 영상 중에 그 황하 바, 구름이라는 애 같이 사는 바람이 있거든요.
네.
걔도 맨날 주인을 물어요.
어,
그 사냥개예요. 내눈박이 사냥개인데 하여튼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. 주인이라도 지 먹을 거 앞에서는 팍 물어버리는.
아, 예.
그 밥 주다 그러셨다 그러죠? 뭐 먹을 거 주다.
아, 그러니까 그날은 뭐 엄마 말로는 뭐 똥 치우다가 뭐 그거나 뭐 똑, 밥, 밥 준다거나 똥 치우는 뭐 똑같은 거죠 뭐.
아니 그 바람이 견주님은 되게 착하거든요.
네.
그리고 바람이가 아무리 물어도 예뻐해 주는데 그 애가 꼭 먹는 거 같다 이게 약 올리면 재밌대요.
근데 또 뭐 주, 그거는 뭐 주인한테만 그러면 상관없죠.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주면은.
아 근데 다른 사람도 문대요.
예.
그래서 제가 예
아, 그러니까 그 그거는 이제 주인이 잘 이렇게 해줘야 될 텐데.
맞아요. 그래서 접근을 못해요. 걔는 물어갖고 이 이런 애가 없죠.
음.
이런 애가 없어요. 포복돌이 같은 애가.
몇 번, 그러니까 또 복돌이랑 똑같이 생긴 애들이 있더라고요.
아 걔하고 똑같이 생긴 애 있다고요?
예.
어디에요?
그러니까 그 이- 인스타에서 이제 갑자기 팔로우를 거셨더라고요.
유튜브 상에? 아니.
포복이를 닮은 애가 있다니 놀랐어요. 갑자기 저러고 드러누워서 한참을 있는 포복이.
인스타 하는 것도 뭐 이제 뭐 얘 체험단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 예.
뭐 이제 그런 거 하려고 어느 정도 충분 유튜브 구독자 수 올리는.
<laughs> 아, 그쵸. 맞아요. 아, 오, 깜짝이야.
왜, 왜, 왜.
야, 여기 약간 여기 등에 민감한 데가 있긴 있나 보네. 근데 그러니까 저는 사실 영상이 무지하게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릴 뿐이에요.
아,
그리고 재밌고 별의별 특이한 별의별 게 다 있어요. 또 한계가 있잖아요.
예, 예.
그 소재에 대한. 근데 이거는 뭐 개가 뭐, 뭐 수도 없으니까 아이디어에 대한 그런 어떤 좀 계속 새로운 게.
그쵸. 그러니까 뭐 본격적으로 이제 하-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런데 뭐 아직은 그냥.
아니 저는, 저는 벌써 본격적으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. 얘, 얘가 워낙 매력이 있고 희소성, 희소 가치가 있고 그다음에 저기 지금 뭐 이렇게 막 꾸며놓으신 것도 있는 것들 있잖아요.
네네. 작물 해놓으면 묶어야 되는 게 이제 이쪽에 건드려 놓으면은 싸움 싸움 나는 거니까.
아, 아, 아.
싸움 나는 것도 싸움 나는 거 솔직히 이제 강아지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은 뭐 모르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다른 데는 막 그 뭐 미움, 미움 사면 막 개 막 몰래 죽이고 막 그래요.
그냥 뭐 거기 간식에다가 뭐 살짝만 묻혀놔도 뭐 죽는 건데 강아지는.
예. 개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막 다 막 죽는 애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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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람들이 그냥 뭐 그런 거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 버리니까.
예. 강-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거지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 아예 뭐 <laughs> 동물 취 동물보다 아예 더 그런 취급도 안 하니까.
예. 싫어하는 사람 엄청 싫어해요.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사랑을 모르는 거죠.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. 사람들이 사랑이 메말라가지고.
아, 제가 아까 그 곰쥐 닮았다고 하는데 그 얘랑 같이 가니까 얘 얘한테 오더라고요.
네. 아, 왔어요?
예.
아, 그 친구가 엄청 짖긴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 집엔 택, 택배가 없어요. 근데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네요.
음, 음.
되게 재밌겠네요.
예, 한번 지나가다 보시면은 곰쥐랑 똑같이 생겼어요.
예. <laughs> 갈게. 안녕.